5월 3일 주일 Q13 말씀에 귀 기울여봐. 이사야 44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내 종 야곱 백성아, 내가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를 만드신 분, 너희를 어머니 뱃속에서 지으셨고 너희를 도우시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종 야곱 백성아, 두려워하지 마라. 여수룬아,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붓고 시내가 흐르게 하겠다. 너희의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너희 집안에 내 복을 시냇물처럼 흐르게 하겠다. 너희 자녀가 풀밭의 나무처럼 시냇가의 버드나무처럼 자랄 것이다. 나는 여호와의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고, 나는 야곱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자기의 팔에 나는 여호와의 것이라고 적는 사람도 있겠고, 자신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말씀 보며 생각하기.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에게 귀를 기울이라고 하셨어요. 어떤 환경에서든 말씀을 듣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그 당시 남유다 백성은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 괴롭힘 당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돕고 계셨어요. 또 결국에는 그들을 회복시키시며 구원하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막막하고 힘든 환경 가운데 함께 하시며 나를 여수룬이라 부르시고 사랑해 주세요. 또 성령님은 내가 힘든 환경을 견디게 도우시며 불순종의 마음을 순종의 마음으로 바꿔주시지요. 이런 하나님과 성령님을 의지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게 최고의 복이에요. 말씀을 따를 때 믿음이 자라나 적용 열매를 맺게 될 것을 믿고 날마다 말씀에 귀 기울여 내 마음에 질문하기. 요즘 나는 어떤 소리, 누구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나요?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께 받은 축복은 무엇인가요? 말씀 따라 적용하기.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을 어떻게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셨나요? 알맞은 것끼리 줄을 이어 문장을 완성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할 나의 적용을 적어보세요. 너희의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너희 집안에 내 복을 시냇물처럼 흐르게 하겠다. 말씀대로 기도하기. 하나님의 말씀보다 친구들의 말에 귀 기울인 제 잘못을 고백해요. 용서해 주세요. 불순종의 마음을 버리고 성령님이 주시는 순종의 마음으로 말씀 따라 적용 열매를 맺게 도와주세요. 보석 간증입니다.
두려움이 많은 아빠, 교사 조권. 어렸을 적 교회를 다니지 않은 저는 늘 두려움이 있었어요. 부모님이 싸우거나 두 분이 저를 버리는 일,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일에 대한 두려움같이 다양한 두려움이 있었지요. 지금은 결혼하고 두 아이의 아빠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회사에서 나가라고 하면 어떡하지? 아이들이 다치면 어떡하지? 하는 또 다른 두려움이 생겨요. 하지만 교회를 다니며 하나님을 믿고 나서는 친근한 아버지와 같은 하나님이 2절 말씀처럼 저를 사랑하는 백성으로 선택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안심시켜 주시는 것 같아서 좋았지요. 제가 말씀을 듣고 따를 때 제 자녀도 시냇가의 버드나무처럼 잘 자라게 될 걸 믿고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의지하며 두려워할게요. 적용하기. 대하기 힘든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늘 함께 계심을 믿고 담대히 만나겠습니다. 요즘 전도사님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함부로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너무나 두려워요. 그리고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부모님들이 그런 소리를 듣고 그 생각에, 그 말에 동의하면 어떻게 하지? 그 잘못된 것에 대해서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굉장한 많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저의 고민에, 저의 두려움에 정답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선택하신 백성들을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처럼 하나님은 선택한 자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버려도 주 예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을 버리지 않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겠죠. 오늘 정말 오랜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합니다. 10시에 초등부실, 12시에 석수비전센터 지하 1층에서 예배드리게 되는데 하실 수만 있다면 나와서 함께 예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놀러 가시고 또 학업 또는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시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소홀하지 않았나, 우리의 마음에 너무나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믿는 친구들이라면, 그리고 이 말씀에 감동이 되는 친구들이라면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말씀 받는, 말씀 듣는 귀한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